아, 근데 오늘 점수 좀 올려야겠다. 저 오늘 일어나서 몰랭 좀 했는데, 아니 일어나서 몰랭 했는데 그냥 개같이 멸망했어. 한 칠십 점 떨군 것 같은데? 일어나서 게임해가지고. 저 오늘 그러면은 딱 백 점만 올리고 가겠습니다. 이거 잃어버린 거 회수해야 되니까 딱 백 점만 올리고 갈게요. 이거 진짜 근데 제 방송 보고 계시는 좀 Radiant, 좀 이제 점수 높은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지금 무조건 나 같은 팀으로 저격해야 돼. 내가 지금 이 점수대에서 지금 이 엠엠알으로 게임에 잡힌다? 이거는 그냥 이건 그냥 개이득이야. 같은 팀으로 잡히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한 번씩 내려와가지고 이벤트 한 번씩 해줘야지. 그 뭐지? 그 높, 에베레스트 같은 거 그 등산할 때 그 있잖아요. 그 도와주는 사람, 그 원주민, 그걸 셰르파라 하나? 그 도와주는 사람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점수 올리고 싶은 사람들은 지금 이 낮은 점수로 내려온 셰르파를 지금 꼭 붙잡아야 될 때야. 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거든. 팀 차이, 팀 차이, 팀 차이. 난 잘못 없어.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왜 이렇게 빨리 잡히는 거야? 뭔가 이상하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번 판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배팅! 이게 그 전통이 있죠. 이십오 킬 이상 게임 엠브이피에 승리 가능? 포인트 잃기 싫으면은 그냥 내에다가 걸어요. 일 번에다가. 그러면은 포인트 잃지 않을걸요? 아, 포인트가 이제 복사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내에다가 걸면은. 별거 아니야. 이십오 킬 한 다음에 게임 엠브이피 먹고 승리만 하면 돼. 그닥 어려운 거 아니죠? 오케이, force buy. 나는 불독의 갑바야. 이거는 상대로 절대 예측하기, 예측하기 굉장히 어렵죠. 불독의 갑바.
점핑 한번
봐봐, 어?
시클.
형은, 형은 불독이야 임마. 어? 깝치지 말고. 불독이라고. 어, 야, 시티 하나 더, 시티 하나 더. 얘들아, 이거 이겨야 돼.
B 하나, 씨티 하나.
우리 모든 걸 걸었어. 나이스, 나이스. 얘도 개피, 얘도 개피.
얘 마샬.
아, 성공적이야, 성공적이야. 씨, 역시 불독이야, 역시.
신조차 모독하는 최악의 천재 김낙년 시두벌 유튜브 언제 올려요요요.
아... 아, 누구야? 유튜브 그 마물님, 아, 만원 감사합니다. 아, 좋은 거 쓰겠습니다.
상대 체임버 땀나.
어, 아, 그러면은 그 도네이션도 싸주셨으니까 오늘 올려드릴게요.
사랑해.
아, 아, 또 만원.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꼭 올려드릴게요. 꼭. 오카이.
십 초 전에 충격파사
나이스. 어?
미드 레이나.
이만 오천 원 쏴주세요 미리. 바로, 바로 하죠 저는.
garage 더 뺐음.
어! 아니, 단판 오천 원 미션이라길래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garage 전에.
우와, 그냥 개발렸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씨티?
어, 오십구.
살려주셈! 빨리!
씨티 씨티 씨티.
씨발.
아니 씨발 B 아무도 안 없네.
Adiós.
나는 오메님 오메님이 잡아줄 줄 알았어.
아, 포테만두님, 아, 삼만 원!
게임하다가.
이렇게 많이!
놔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거에 쓰겠습니다. 아, 근데 아쉽네.
레이나한테 바로 쓰는데?
에이스 할 수 있었는데.
단판 킬당 만원.
바보들아.
그래,
가비.
오카이. 충전해주세요, 빠르게.
B 오퍼
삐
제가 아직 도전을, 도전을 안 해쳤어요.
왼쪽 같다 소바.
그, 사장님도 아시죠?
음악값.
챔버 반피.
아니, 그, 죄송한데 제가
하나 더 쟤네 오퍼 있다.
챔버 오퍼 반피.
아직 도전을 안 하셨다고요, 사장님. 저희 그 협, 협상을, 협상을 하셔야죠, 협상을. 저 아직 도전을 안 해쳤어요. 아니, 그 두 번은 그 물어보는 게 이, 어? 동방 예의지국에. 아, 아, 아.
한 번 더?
그럼요, 사장님. 자, 김낙연 도전! 자, 도전했습니다. 오! 나이스! 상대편 돈 없냐? 상대편 에코 아니야, 지금?
난 안 쓰네.
김낙연 도전!
코드 다 깼다 챔버.
님들, 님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 뒤로 와 있어봐. 오 킬 박아줄게, 그냥.
주지.
눈을 가려주지.
아!
찐찐막?
김낙연 도전! 존나 도전! 바로 가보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
여제 있을 때 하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지금 바로 도전. 왜냐면 우리 팀 돈이 없기 때문에 이 hero buy를 예상을 못한단 말이야. 바로 연막 뚫고?
총 먹으러 갈게요, 저.
내 말 듣자. 기읍 여제 있을 때 기어.
체임버님 혹시 궁극기 쓰고 <laughs> 제가 돈이 안 궁극기 쓰고 오카이.
아, 나 백사. 레이나.
아, 왼쪽! 아, 왼쪽 있었어?
백스 하나 더.
아니, 이게 그 앞에서 그 오만 원이 날라가 버리니까 이 어 뭐라 해야 될까.
자기야, 유튜브는 다 편집본이었어?
아니, 이게 심신미약 상태라 그래요.
아직.
심신미약 상태. 레이나는 그냥 레이나 할 때부터 무조건 라이플이야. 무조건 라이플. 그냥 어? 레이나 할 거면은 면상에 철판을 깔고 해야 돼요. 면상에 철판을.
이번 판 킬당 이만 깔끔하게 가보자고.
김낙연 도전!
나이스.
레이나.
씨발 알람 뭐야? 씨발 왜 나견아 여섯 시에 나와 나와!
챔버 여기 있다. 씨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니 나견아 씨발 왜 여섯 시에 알람을 맞춰놔 미친 새끼야. 아니 여섯 시에 일어나는 새끼가 어딨어?
뭐어케 일코다오?
상남자 김낙연 승부사 도전!
벌벌 떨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디 갔어? 스카이! 스카이! Go go go! Lady first! 뛰어! 아니 씨발 상대 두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제트 눈치 없네 일코다.
내 리듬으로 보아하니 이건 무조건 A야. 이건 내 그 동물적인 코, 동물적인 그 감각이 A를 부르고 있어. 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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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줘!
스카이 눈치 없네 일코다.
<laughs> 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김낙연 김낙연 <laughs> 김낙연 에이스씨 십만원 미션 오케이 <laughs> 오케이 확인 도전. 아 저 잠깐만, 이거 저 인생이 인생이 걸렸어요. 진짜 한 번만 믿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 코파는 깔끔히 제외하자고 느낌 알지?
그럼요. 오퍼 하나만. 야 스카이야! 야 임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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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꺼져!
얘 얘 안 보였어.
아니 뭐야!
이 코판이었잖아 키읔.
그럼요. 저희 팀이 이제 이코판이었기 때문에. 자, 김낙연 진짜 찐마 도전! 저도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코인 달라고 안 하겠습니다. 진짜로 도전!
인.
아 귀여워. 귀여워.
아, 뭐 에이설 하러 가는 거 아니야?
구질구질하게 이럴
정장은 버려야겠네.
가겠습니다.
사나이 김낙연 무한코인 에이스 해보자.
<laughs> 저 그만. 김낙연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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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diós. 아 저는 근데 이거에 만족하겠습니다. 더, 더 이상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아 만봄님, 아 육만 원 이렇게 많이 감사합니다. 진짜 좋은 곳에 쓰겠습니다. 오, 오늘 뭐 생일인가?
아씨 가라지 돌아.
와우.
자기야 실망이 커.
저도 저에 대한 실망이 좀 크네요. 아니 아 오늘 진짜 무조, 오늘 무조건 그냥 오늘 집 한 채 살 수 있었는데 말이야. 어? 오늘 그냥 페라리 한 대 뽑는 건데 아쉽네. 아 아쉽다. 너무 아쉬워.